시옷은 서재 속 사색의 시간을 공간으로 구현한 파빌리온입니다. 시옷을 통해 현대인들이 SNS, 영상, 광고 등의 시각적, 청각적 자극에 중독되며 잃어버린 깊이 있는 사고와 정서적 교류를 통한 사색의 즐거움을 공유합니다. 시옷에서의 경험은 한 권의 책을 읽으며 사색에 잠긴 순간과 같습니다. 흩날리는 천에 의해 계속 다르게 보이는 바깥의 장면은 사고의 과정을, 의자에 앉았을 때 느껴지는 하늘은 서재의 아늑함을 경험하도록 합니다. 책 속에 있는 다채로운 이야기들의 책갈피를 읽으며 자연스러운 사색의 시간과 즐거움에 빠져보세요. 시간이 흐르며 많은 이야기들이 모여 하나의 책장을 이루고 내일은 다른 서재가 완성될 것입니다.